칠백사십칠 번입니다. 다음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를 구하시오. 자, 절대값이 두 개인데, 자, 각각의 절대값이 영이 되는 x를 기준으로 범위를 구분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범위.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은 범위. 자, 부호를 어, 확인하기 위해서 이 범위 안에 들어간 숫자 아무거나 하나 대입하시면 됩니다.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둘 다 음수죠. 그럼 둘 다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와야 돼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 자, 얘 마이너스 붙여버리면 플러스가 되죠. 사 엑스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없어지고, 요게 이엑스인데 얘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x가 되니까 x가 남아요. 자, 반대로 이제 팔을 넘깁니다. 이렇게 되죠. 자, 얘랑 얘는 공통 범위가 없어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다, 팔보다 크다 이기 때문에 없습니다. 자, 두 번째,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을 때. 자, 요건 이제 영을 넣어보시면 되죠. 영, 영 넣으면 양수, 음수. 양수는 그대로 나가고 음수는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가죠. 그럼 얘가 또 플러스가 되니까 사 엑스 마이너스 팔. 자, 얘가 육 엑스입니다. 넘어가면 마이너스 x가 되니까 오 엑스. 자, 얘가 마이너스 칠이 되는데 넘어가면 플러스 칠이 되니까 육. X는 그러면 오분의 육보다 크다가 되죠. 자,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단데 얘가 요 사이에 있어요. 이렇게. 그럼 얘가 공통범위입니다. 오분의 육보다 크고 <clears throat> 이보다 작다. 자, 얘가 일 점 얼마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도 없어요. 세 번째, 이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일 때. 자, 둘 다 양수가 됩니다. 그럼 둘 다 그대로 나가면 되죠. 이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팔 x 마이너스 일. 자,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엑스인데 넘어가면 플러스 이엑스가 되니까 삼 엑스. 자, 얘가 구인데 요게 넘어가면 십이 되죠. 삼으로 나눠주면 x는 삼분의 십보다 작다. 자, 얘랑 얘랑 사이가 되네요.
자, 삼분의 십이 삼 점 얼마기 때문에 요 범위 안에 들어간 정수는 이와 삼 두 개가 되겠습니다.